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이 시간도 우리 주님 앞에 아버지 주님 서 있기를 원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모든 환경과 상황 속에 놀랄 일이 혹 있고 충격받을 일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좋은 일이 있어도 너무 좋아서 주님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너무 슬퍼서 주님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항상 마음으로 접근하게 도와주옵소서. 마음을 뺏기지 말고 마음을 보호하고 입술로 범죄치 않게 하시고 항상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반응할 수 있는 하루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 예, 신명기 제이십구 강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신명기 육 장에 쉐마가 나왔죠. 예, 그런데 여기도 예, 십일 장에도 쉐마입니다. 예, 똑같은 말씀이 여기 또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예, 교육을 시키는데 예, 자꾸 반복 교육을 해야지 됩니다. 예, 그래야 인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 쉐마의 말씀이 나옵니다. 자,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그랬어요. 여러분, 이른 비는 곡식이고요. 늦은 비는 포도주, 포도, 열매 나는 열매로 얻는 것입니다. 아마 예를 들어서 오순절 때 얻는 어, 맥추 감사주일, 예. 예. 그리고 한 삼, 사 개월이 지난 다음에 가을 절기에, 늦은 비 가을 절기에 얻는 그 포도나무, 무화과, 올리브 이런 열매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을 얻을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완벽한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거죠. 예, 이제 이른 비, 늦은 비. 예. 그러면 오늘날 이른 비와 늦은 비는 바로 무엇일까요? 예. 하나님의 성령의 예, 임하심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요엘서 말씀 보겠습니다. 잠깐. <clears throat> 요엘서 이 장 음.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음. 이것이 이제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오순절 때 임한 성령의 에, 부어지심이 임한 것입니다. 음. 성령의 부어지심. 음. 그런데 예, 오늘날도 이 하나님의 이른 비와 늦은 비, 성령의 부어지심의 역사가 또 오늘날에도 임하게 될 줄로 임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하나님은 가축을 위해서도 들에 풀이 나게 하신다. 그러므로 그 들에 풀이 난다는 건 그 땅이 변화됐다는 건데 무슨 땅? 비옥한 땅이 된다는 것이죠. 풀이 나게 하신다. 예, 풀이 나게 하신다. 여러분 가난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풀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 이북은 나무가 그냥 빨가벗은 나무라잖아요. 예. 그런 땅이라잖아요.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음. 여러분 미혹받는 거요 스스로 삼가야 됩니다. 누가 하기도 전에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이 미혹되어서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길 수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훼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음. 너희가 야훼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예. 여러분 이른 비 늦은 비해서 예, 능력 받고 은사 받고 또 땅에 풀이 나서 가축이 번성하고 잘 될 때 미혹 단다는 거예요. 미혹, 미혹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조심하라. 정말 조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다른 신을 섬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렇게 되면 속히 멸망하게 된다. 그걸 또 여기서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그랬습니다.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 마음과 뜻에 두라고 그랬어요. 이 말을 어디에 두냐? 마음과 뜻에 두라. 뜻은 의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뜻, 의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손목에 메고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라. 예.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아주 도배하라는 거예요. 도배하라. 어, 참, 예, 자녀에게 가르쳐라. 저희 어제 어, 회사의 차가 어, 삼중 충돌이죠. 그러니까 예, 우리 회사 직원분이 뒤에서 받았는데 앞에 앞에가 밀려가지고 삼중 충돌이 됐어요. 그런데 인사사고는 없고요. 그냥 서 있는 상태에서 예, 했기 때문에 그게 크게 음, 다치지는 않고 차도 그렇게 크게 다치지는 않았지만 여러분 그걸 딱 듣는 순간 할렐루야, 하나님 좋은 일을 주실려나 려나 보네요. 기뻐해야죠. 예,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바로 그 말이 나오는 거예요. 제가 그 말을 듣는데 직원분한테. 그래서 저는 급히 거기 현장으로 달려갔어요. 그 차주, 예, 그 차 사고 내신 그분 얼마나 마음이 그 알프, 아, 마음이 안 좋겠어요. 영업하러 가시다 그랬, 영업부에서 일하시다 그랬는데 가서 놀라셨죠. 예, 위로해 드리려고 왔어요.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좋은 일이 있으려고 그래요. 하나님 기쁜 일이 있으려나 보네요. 제가 그랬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저녁 때 우리 작은 딸이 왔습니다. 너는 오늘 어땠니? 그랬어요. 너는 오늘 어땠니? 그러면서 제가 이 얘기를 했어요. 좋은 일이 일어나려는가 보다. 사고 앞에 문제 앞에 돈이 없어지는 그 앞에 우리는 돈을 붙잡은다면 원망불편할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붙잡으면은 맘몬신을 거절하고 하나님을 붙잡기 때문에 감사 찬송이 일어나는. 감사해야 된다. 그 마음이 평안해요. 엄마 그런 거 잘하잖아 그래. 문제 앞에 사건 앞에 엄마 그런 말 잘하잖아. 할렐루야. 아마 하나님께서 더 은혜를 주시려고 주신 사인인 것 같습니다. 감사하더라고요. 예. 그리하면 제가 왜 이 말을 하냐면 이런 것 앞에서도 자녀한테 소소한 것을 말해주면서 예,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감사, 감사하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문 닫아 여명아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문 닫아 여명아. 응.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음. 예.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을 때 너희 날이 장구하리라. 너희 날이 많아진다. 이렇게 하나님 복을 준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맞습니다. 음. 음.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야훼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이라. 사고 앞에서 헌금하고 사고 앞에서 감사하고 사고 앞에서 회개하고 회개하는 거예요. 모든 좋은 일, 나쁜 일, 뭐 어떤 일을 불문하고 어떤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날지라도 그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감사와 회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주님, 회개하라고 온 사인이구나 하고 이렇게 회개하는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이 회개의 기회가 되는 거예요. 이 우한 폐렴도 회개의 기회가 되는 거예요. 회개의 기회가 돼요. 이 우한 폐렴을 정치적으로 사용하지 말고, 예, 예. 오직 회개의 기회가 되는 기라. 주님, 이 국가가 지은 죄, 교회가 지은 죄, 이제 재앙이 시작됐는데 오직 회개밖에 없다. 국가가 지은 죄라도 내가 회개하고, 교회 목사님이 지은 죄라도 내가 회개하고, 회개하는 것밖에 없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아주 예, 예, 예. 너가 밟는 땅 다 준다는 말입니다. 너희 후손에게까지 다 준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밟는 땅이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야곱이 밟았던 그 라반의 집에서의 땅이 라반 것이 될 정도로 부자가 되었고, 요셉이 밟은 땅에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요셉의 땅이 될 정도로 하나님 복을 주셨다.
여러분이 밟는 땅이 여러분의 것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어둠은 물러가라. 저주는 물러가라. 흑암은 물러가라. 블레셋은 물러가라. 가나안의 칠족은 물러가라. 내가 거하는 그 땅은 복을 받을지어다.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선포하시고 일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됩니다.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자가 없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백성들이 들어가는 그곳에 여리고에 첫 성을 무찔러 이후에 가나안 사람들이 가나안의 칠족이 벌벌 떨었습니다. 무서운 민족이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뭔가 큰 신이 함께하는 민족이기 때문에 벌벌 떨었습니다. 우리 개인으로 볼 때는 약하지만 내 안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그들이 두려워하는 겁니다. 사단이 두려워하는 것은 내 안에 보혈 때문에, 나의 예수의 영 때문에, 하나님의 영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예. 그래서 아, 저분이 하는 일은 실수가 없다. 아, 저분이 하는 일은 순간적인 순발력이 대단해. 통찰력이 대단해. 하는 일마다 정말 나도 남도 좋게 해. 이런 일이 될 때 두려워하는 자가 된다. 할렐루야. 지혜를 달라고 하십시오. 모든 일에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럴 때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둔다 그랬어요. 오늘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아, 여기도 좀 더 해야 되겠네요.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둔다. 선택은 나가 있습니다. 나는 복을 택할 것인가 저주를 택할 것인가. 선택은 나에게 있습니다. 복을 택하는 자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면 복이 된다. 들으면 복이 된다. 잘 들어야 됩니다. 저는요 어제 그런 사고가 있어도 우리 신랑한테 막 얘기합니다. 예, 감사하라고, 기뻐하라고, 좋은 일이 일어난다고, 잘 되려고 그러는 것이라고. 그랬더니 우리 신랑도 예, 그 직원 불러, 불러님 불러놓고 어, 좋게 얘기하셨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죄 때문에 온 거라고 저는 막 그럽니다. 내 죄 때문에 온 거라. <laughs> 여러분, 사장의 죄 때문에, 예, 저의 죄 때문에 직원이 고통당한다. 이렇게 제가, 예. 여러분, 이래야 하나님이 내 마음의 평강으로 확 차, 평강으로 채워집니다. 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가 임해요. 예, 다른 신이 뭡니까? 나를 믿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신이 되는 거예요. 그게 다른 신입니다.
음. 그러면서 산을 비유해주고 있어요. 그리심산과 에발산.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포했는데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했다. 한국에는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는데 북한에는 저주가 임한 거예요. 똑같은 땅인데. 지하 자원은 북한이 더 많아요. 평양은 정말 예루살렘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저렇게 저주가 임해서 정말 믿는 사람 다 잡아 죽이고 못 먹고 군인도 삼십 일치 양식이 배급이 안 되고 십 일치만 배급된대요. 지금 현재가. 군인도 굶어 죽게 생겼어요. 예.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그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똑같은 두 산이 양쪽에 맞은편에 있는데 한 산은 축복이요 한 산은 저주다. 여러분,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할렐루야. 네. 여러분, 들어가야만이 땅을 차지합니다. 침노해야만이 땅을 차지합니다. 침노도 하지 않고 땅을 차지한다? 어불성설입니다. 침노가 뭡니까? 직면하는 겁니다. 밀고 들어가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어떠한 일을 나한테 주셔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할 수 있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지키는 자, 행하는 자, 듣고 지켜 행하라. 이것이 회개의 열매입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쉐마의 말씀이 다시 한번 언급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 나는 어떠한 자인가? 에발산에 있는 자인가? 그리심산에 있는 자인가? 오늘 나는 어떠한 자인가? 하나님 아버지, 생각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하루를 선물로 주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내가 밟는 땅을 내가 복을 주리라. 이른 비와 늦은 비, 성령의 은혜가 임하는 이 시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마음을 지키고 오늘도 마음 뺏기지 아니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